2025년도 3월 확정치 기준으로 에코프로비엠의 NCA 수출 금액과 단가 중량이 나왔는데요. 일단 수출 금액을 먼저 보시면 작년 동기 대비해서 증가를 했고, 물론 23년도 3월, 4월, 5월 요때 한창 좀 잘 팔리고 잘 나갈 때, 단가도 비쌀 때와 비교하면 여전히 낮은 수치이지만 이걸 중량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역대급 수치가 나왔습니다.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에코프로비엠을 비롯한 양극재 업체들은 다 판가 연동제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자재 가격과 판가가 연동이 된다는 거죠. 우리가 시장 경제에서 수요가 많다 혹은 해당 제품의 경쟁력이 높다라고 했을 때는 비싸게 팔리고 잘 안 팔릴 때는 할인해서 팔잖아요. 근데 이 에코프로비엠과 같은 경우에는 원자재 가격이 곧 판가입니다. 그래서 많이 팔기 위해서는, 높은 금액을 받기 위해서는 단가가 높아야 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내가 100달러일 때 100을 팔아서 만의 수익을 거뒀어요. 근데 똑같이 내가 1년 지나고 나서 100개를 팔았는데 단가가 반토막이 난 겁니다. 그러면 5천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5천으로 떨어진 것이 수출 금액인 거고, 이 단가 50으로 떨어진 거고, 중량은 비슷한 수준인 겁니다. 그리고 단가를 보시면 22년도 1월 기준으로 32불대에 속하던 게 점점 올라가지고 고점 찍었을 때 56불까지 올랐잖아요. 이때 올랐었던 이유가 러우 전쟁으로 인해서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원자재 값이 폭등을 했었고, 이때 니켈, 리튬, 코발트, 망간 비롯한 모든 원자재들이 가격이 뛰게 되면서 에코프로비엠의 단가가 올라가고 판가도 같이 올라갔던 겁니다. 근데 그 거품이 빠지기 시작하면서 쭈르륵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한때 56불대를 찍었던 게 지금 2025년도 3월 기준으로 26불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당연한 이치이겠지만 비싸게 많이 팔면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는 거고요. 많이 팔아도 단가가 떨어지게 되면 그저 그런 실적 혹은 실적이 박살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은요, 23년도 대비해서 24년도에 수출 중량만 놓고 보더라도 이전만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게 막 반토막 날 정도의 실적을 가져올 만한 중량의 감소가 아니고요. 그만큼 또 단가도 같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 실적이 안 좋다라는 것의 여파를 더 적나라하게 혹은 더 증폭해서 보여줬던 겁니다. 그래서 흔히들 2차 전지의 업황이 언제 개선되냐라고 했을 때 가장 많이 보는 게 요 단가입니다. 결국에는 원자재 가격이 뛴다라는 거는 그만큼 업체들이 그 해당 원자재를 많이 수요한다라는 거고, 많이 수요한다라는 것은 그걸 재료 삼아서 무언가를 만든다, 가공해서 전구체를 만들고 양극재를 만드는 수요가 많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 그래서 이제 단가가 올라가는 것을 많이들 지켜보고 있는데, 니켈과 리튬, 망간을 비롯해서 모든 2차전지 원자재들은 여전히 더 떨어지고 있고요. 연초에 바닥을 찍은 줄 알았으나 또 1월, 2월, 3월에 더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이번에도 실제로 1.38% 전월 대비 떨어졌고 2월 달에도 떨어진 거였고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단가가 계속 떨어진다라는 거는 이런 소재 업체들에겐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특히나 이 단가가 곧바로 원자재의 가격과 연동되는 판가 연동제를 따르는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 원자재 가격의 하락이 보기가 싫을 수가 있죠. 근데 반대로 자동차 업체들 입장에서 예를 들어서 뭐 테슬라나 현대나 전기차를 만들어야 되는 업체들 입장에서는 배터리 가격을 더 싸게 납품해달라고 요구할 만한 상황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 업체들은 피해가 없을 수도 있고 오히려 보급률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근데 그 밑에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 value chain이 상단에서 하단으로 내려갈수록 더욱더 피해가 커졌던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번에 보면 금액을 제외해놓고 단가도 떨어졌다. 하지만 이 수출 중량이 왜 이렇게 많이 증가했을까를 좀 생각해 봤을 때 일단 에코프로비엠의 사업 구조를 봐야 되는데 에코프로비엠은 그냥 NCA랑 NCM 계열에 있는 양극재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NCA를 삼성 SDI 향으로 보내고 있고 SK온을 향해서는 NCM을 주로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 합해봤을 때 대략적으로 SDI 향으로 85% 정도, 그러니까 NCA가 전체 매출 중에서 80에서 85%를 차지하는 겁니다. 물론 이러한 비율은 추후에 뭐 미드니켈과 신사업들, 그 NCM SP 계열들, NCA SP 계열들을 나오게 되면서 다각화될 수는 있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에코프로비엠의 매출의 80% 이상을 차지하는 게 NCA 계열인데 해당 양극재의 수출량 자체가 단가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으로 높은 중량 상승이 나와서 수출 금액이 증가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보다 단가가 2배 비쌌을 때인 23년도 3월, 2년 전과 비교해보면 작긴 하지만 작년 3월 기준으로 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40% 정도의 전체적인 수출 금액이 전년 동기 대비 증가했습니다. 저는 어떤 원인이 있을까를 생각해 봤을 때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최근 막 트럼프가 관세 카드 꺼내고 난리를 치고 있잖아요. 뭐 중국에 대해서 관세를 어떻게 하겠다. 최근에는 한국과 일본, 인도 등등의 국가에 대해서 똑같이 관세를 때리겠다 했다가 바로 그 당일날 취소를 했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이전에 트럼프가 했었던 발언이 뭐냐면 26년도 1월 1일부터 중국의 배터리에 대해서 그리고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 ESS에 대해서 총 82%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최근 분위기의 양상을 보면 한국과 일본을 비롯한 45개국에 대해서는 우리가 90일 줄게, 유예해 줄게 라고 했지만 중국에 대해서는 여전히 더 높은 고율의 관세를 때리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보시면 중국이 수출하는 물량 중에서 상당 부분이 미국으로 넘어가고 있고 미국 내에서도 중국산 소재와 배터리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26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이런 제재가 실제로 가해진다라고 했을 때는 중국산 배터리 또는 소재를 대체할 그런 국가 또는 기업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연초에 특히나 2025년도 3월 달에 갑작스럽게 이렇게 크게 물량들이 증가한 이유에 대해서 지난 24년도 1월부터 계속해서 중량도 떨어지고 있고 왔다 갔다 했지만 금액도 막 반토막 나고 단가도 계속 30불 후반대에서 20불 중반대까지 떨어지는 걸 보면서 딱히 큰 특이사항이 없었는데 25년도 3월 달에 갑작스럽게 증가한 게 일시적인 현상인 것인가 아니면 정말 어떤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것인가가 좀 관심이 많이 갑니다. 만약에 이게 일시적인 효과다, 그냥 트럼프의 관세를 우려해서 고객사들이 실제로 관세를 부과했을 때 그 여파를 피하기 위해 먼저 선 주문을 한 것이냐, 혹은 두 번째는 대중국 배터리 관세에 따른 대체 수요가 발생되어서 미리미리 공급 계약을 맺기 위한 기업들의 움직임인가, 이 두 가지 측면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요, 트럼프가 최근에 뭐 한국에 대해서 똑같은 관세를 부과한다라고 얘기를 했다가 취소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에 대한 번복이 없다라면 이번 건은 트럼프 관세를 우려한 고객사들의 선주문도 일부 포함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만약에 트럼프와 중국이 다투는 이런 기간 자체가 올해 끝나는 게 아니라 내년까지도 이어지고 그 후년까지도 계속 정권 내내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미국 내에 돌아다니게 될 ESS용 배터리와 그리고 일반 전동공구와 자동차에 들어갈 배터리에 대해서 이를 대체할 업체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업체들 입장에서는 이게 대체 수요가 발생하기 때문에 LG 엔솔이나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에코프로비엠, L&F, 포스코 퓨처엠 이런 기업들 입장에선 기회를 얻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3월달 지표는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4월달과 5월달에도 이러한 기조를 이어갈지 아니면 곧바로 다시 꺾일지, 이에 따라서 지금 시장의 움직임이 일시적인 효과를 보인 것인지 아니면 정말 중국을 대체하기 위한 수요가 발생한 것인지 이런 것들을 좀 점쳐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